한 달에 얼마임?
13만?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사실 운동 안 다녀봐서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
님들아 님들아 엄청난 거 알음?
뭐?
저 와이셔츠 색이랑 팬티 색이랑 같은 줄무늬도
아이 닥쳐 미친놈아.
<laughs> 궁금하지 않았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나도 놀람. 와이셔츠 바꿔 오! 내 팬티랑 같은 거네.
아 혼자 놀라라고.
<laughs> 좋은 건 나눠야지.
뭐가 좋은 거야. 아 이해가 안 되네.
어? 아니
돌렸어요?
뚫림.
벌써?
정말 뮤트 누군진 몰라도 뚝배기 깨러 갑니다. 경원실 한 명.
Rezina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쪽에도 한 명.
하둘이고.
미성년자 없지?
저요. 오호 다 신고해버릴까?
어허, 경찰서 가고 싶어.
오호.
<laughs> 개똑같네 씨. 미친놈 아님 저거?
3층에 온 것 같아.
오호. <laughs> 근데 떨린다. 나이스.
아 멋져.
멋져 불어.
성감대가 떨린다고?
<laughs>
아니야, 바둑이 방울이야.
아이 닥쳐봐요, 죽을 뻔했네.
내가 수술해줄게 룩 일로와. 수술해줄게.
<laughs>
수술 수술 수술.
아 미친놈아, 창문 보인다고.
<laughs>
저기 발소리요.
나 단발 쓸 때가
시즈님 창문 보세요, 창문. 뭐야 진짜.
창문에 있음 지금?
네 있어요, 왔어요.
아니 위에서 완전.
그거 안 돼. 그럼 창문 못 봐.
아 블리츠네.
아 시즈님 뭐요, 빨리 가서 신고해요. 똥꼬에다가 씨발 총알 박고.
아이 게임. 나 직접 함. 맞아야 돼.
설치 컷?
나 튕김?
A 안에 그거. A 안에 연막.
아 제발. 귀찮게 컴퓨터 재부팅만.
아 연막.
오른쪽 끌어드릴까요?
아니요.
네.
아니요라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You have located a bomb.
거기 발길 있어요. 벽 뚫으세요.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보인다. 니가 처먹어라 새끼야.
아니. 안 돼?
아, 어제 몰카 안 들켰냐? 원래 그렇게 뚫려. 총만 쏴도 그렇게 뚫려요.
0대 0이야.
아, 죄송해요. 아직 하려 그런 게 아니라요.
실수.
발자국 시작할게요.
아니요.
아, 개꿀. 아, 개꿀.
뚫어주실.
거기, 아유,
Bomb has been located.
주황핑.
아, 계단에. 아, 계단 째고 있어요.
One op 4 remaining.
계단.
아,
Op 4 eliminated.
아, 얼음이. 아, 얼음이가 잘못했다.
아씨, 계단.
아, 얼음이.
아, 엘라.
떨어질까?
You located a bomb.
떨어져.
이거 아래 아래 아래.
어, 알아.
Nice.
야, 떨어져, 떨어져. 그래, 떨어져.
네?
으씨.
네.
지가 나온지 사람 있다.
에이클 에이클.
밴디컷.
네.
에이클.
시가라운지에 있는 거 잡았어.
왼쪽 왼쪽 ping, red ping.
아. 어찌.
비질 비질. 비질 있나봐요, 주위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이거 안에 있어, 안에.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개 때림 내가.
너 어디 갔어?
뭐 어디 있겠지.
지금 2층 로비였어. 2층 로비였어.